오늘 이 시간은 예수께 나가는 길이죠. 예수께 나가는 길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영구히 잃어버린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슬퍼한 것이, 거기 발람도 있고 여러 이야기가 나오죠. 그 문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영구히 잃어버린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슬퍼한 것이 그런 것이다. 지금 여기서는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참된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죠. 참된 회개는 죄 자체를 슬퍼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죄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손해나 희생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죄 그 자체를 슬퍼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자가. 발람은 칼을 빼어들고 자기의 가는 길에 선 천사를 보고 두려워서 자기 생명을 잃을까 염려하여 자기 죄를 자백했다. 생명 때문에 죄를 자백했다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자백한 것이 아니라. 그러나 그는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지도 않았고 목적을 변하지도 않았고 악을 미워하지도 않았다. 죄를 고백하고 자백한다 그래서 그게 다 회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은. 자, 가룟 유다의 경우 보죠. 가룟 유다도 자기의 주를 판 후에 부르짖기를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하였다. 이 표현들만 보면 정말 진실한 회개처럼 보입니다. 이 회개, 이 문장만을 보고 보면은. 그런데 이것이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거죠. 그 밑에 설명이 나옵니다. 이런 고백은 정죄에 대한 무서운 생각과 심판에 대한 두려운 공포로 말미암아 그의 범죄한 심령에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것이다. 단지 죄를 범하고 나서 무서운 생각 때문에, 또 내가 앞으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운 공포 때문에 죄를 고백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에게 임할 결과가 그에게 공포심을 주었다. 그러나 그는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팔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배반한 사실에 대하여 충심으로 마음을 찢는 애통을 느끼지는 않았다. 우리가 우리의 부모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죄를 범했을 때 우리 아버지께 나가서, 우리 부모에게 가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에? 그렇게 말하는데 아버지가 나에게 유산을 주지 않을까 봐 그런 고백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회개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혹시 나를 때리면 어떡할까? 그래서 죄를 고백한다는 거예요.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말이 좀 어렵게 쓰여서 그렇지 이 내용은 그런 아주 단순한 내용들이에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바로의 얘기가 나옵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형벌로 재앙을 당할 때 형벌을 더 받지 않기 위하여 자기 죄를 자복하였으나 그 재앙이 그치자마자 다시 하나님을 거역하였다. 이런 것들은 다 죄의 결과를 두려워한 것뿐이요, 죄 자체를 슬퍼한 것이 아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회개가 어떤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회개를 해야 될지 잘 몰라요. 제가 처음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그랬습니다. 교회에 가면은 목사님이 자꾸 회개하라는 설교를 하죠. 죄를 버리라고 하고 회개를 하라는데 회개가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어요. 또 어떻게 해야 그런 회개할 수 있는 건지. 그래서 자꾸 회개를 한다고 하면서 죄를 슬퍼하는 대신에 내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생긴 것들에 대해서 자꾸 염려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졌잖아요. 그러면은 그 죄 자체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보다 아, 저 사람이 나랑 얼마나 관계가 좋지 않을까, 나를 얼마나 오해할까, 나를 얼마나 미워할까, 자꾸 이것에만 염려하고 이 문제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기도를 마치고 나서 나는 회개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죄가 하늘에서 용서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 것이. 정말 우리가 죄를 범하면은요, 내 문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나에게 생기는 모든 손해와 불이익을 잊어버리게 돼요. 회개를 하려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중요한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잘 회개가 이루어지질 않아요. 자, 우리가 아이가 잘못을 해서 막 울죠? 왜 우나요, 아이가? 엄마한테 혼날까 봐 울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죠? 아빠가 들어와서 맴매할까 봐 울 수도 있고 겁이 나니까. 그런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철이 나면은요, 잘못을 했을 때 무슨 생각을 하게 됩니까? 내 잘못 때문에 아버지가 얼마나 슬퍼할까? 내 이 죄 때문에 엄마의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가 생길까? 그걸 염려하는 거예요. 왜 그걸 염려할까요? 내가 아버지 어머니의 자녀이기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어머니의 진짜 자녀가 아니면은요, 엄마 아버지 염려하지 않게 돼요. 그 죄 때문에 생긴 내 문제만 염려하게 돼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깊어지려면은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만 알면 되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기독교의 흐름이 어느 쪽으로 가고 있냐면은 사복음만 알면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오늘날 기독교에서. 사복음만 알면 되지 뭐 다니엘 요한계시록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는 그런 얘기들이죠. 정말 그렇습니까?
사복음 안에 예수님의 모습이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과 승천에 대한 모든 이야기들이 사복음 안에 나와 있죠. 자, 그렇다면 사복음만 필요하다면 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무겁게 들고 다녀야 돼요? 왜 우리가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을 성경 속에 넣어둬야 됩니까? 그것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저는 특별히 예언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전혀 다른 면을 보았습니다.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인내는요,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아니면 볼 수가 없는 장면이에요. 성도들이 고난당하고 핍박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어떻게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모습, 사탄이 교회 안에 거짓 복음과 거짓 가르침을 밀어넣을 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그때마다 보내주셔서 교회를 지키고 올바른 진리를 붙잡으시는 그 하나님의 아주 디테일한 자세한 모습은요, 예언서 아니면 볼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 거를 보게 되면은 드디어 하나님을 신뢰하게 돼요. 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내가 이 시대에 이 교회 안에서 어떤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무슨 설교를 하고 무슨 설교를 들어야 하는지 다 예언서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것들이. 그래서 그런 모든 하나님의 전체적인 모습을 알면은 우리가 회개를 하더라도 훨씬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아야 회개가 되는 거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요구해서 십자가에 매달린 게 아닙니다. 그렇죠? 예수님, 우리가 이렇게 죄를 졌으니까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 주십시오 해서 십자가에 매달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결정을 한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뭐 부모, 자녀가 요구해야 우리가 희생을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자녀가 어려워지기도 전에 어떤 때는 미리 예상해서 어려움에 빠질 걸 알면 미리 희생을 결정하잖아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부모의 심정이 있는 거예요. 부모의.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백성들에게 가르쳐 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부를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불러라. 너희들이 이제부터는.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약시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하면 풀어줄까 하고 생각하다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바꿔버렸어요. 부르는 호칭을 바꿔줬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아버지로 바라봐야 돼요. 아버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더라도요, 우리의 죄값대로 딱 달아서 그거 그대로 지불하지 않으십니다.
마음속에 사랑 때문에 그런 거죠. 비록 우리의 죄가 정죄받고 지옥에 들어가야 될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는 우리를 향한 동정이 불타오르고 계시다 이거예요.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죠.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거절하고 그 죄악의 길을 계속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가 그 아이를 아주 미워서 죽을 것 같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저 죄에 대한 값을 치르게 해줘야겠다, 그렇게 노력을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것이 내 뜻은 아니지만 너무나 불쌍하게 바라보잖아요. 제가 저 아이가 그 길을 걷다가 혹시 넘어지더라도 그때 내가 가서 얼른 쟤를 다시 일으켜줘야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것이 하나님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잘 보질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 회개를 하더라도 두려워서 한단 말이에요. 두려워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냉담함과 고집을 여러 해 동안 참아오셨습니다. 어떤 때 우리들이 이제 자녀들과 전화를 하고 대화할 때요, 어떤 때는 자녀들이 우리가 기대한 만큼 따뜻하게 친절하게 대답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자녀들 없습니까? 특별히 남자애들이 그런데. 예? 그래요. 나는 정말 기대가 돼갖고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서 전화를 하는데 걔는 너무나 바빠갖고 할 수 없이 전화를 받아요. 어떤 때는 빨리 끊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가 있어요. 저도 젊었을 때 그랬으니까 다 이해하죠. 부모로서. 그러나 또 우리 마음속에 섭섭한 것은 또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고집피고 자기 마음대로 해도요, 참습니다. 끝까지 참는 거예요. 그게 부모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심령이 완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있을지라도 그분의 팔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뻗어져 있습니다. 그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아무리 자녀가 못되게 굴어도 우리 부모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어떤 예언에 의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무슨 예언에 의해서 어떻게 자랐고 이런 지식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회개가 돼요. 회개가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에는 은혜가 채워져 있습니다. 은혜. 언제든지 베풀 수 있는 은혜가 무한정으로 채워져 있어요. 그렇죠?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느 정도일까요? 은혜라는 것은 죄가 있는 곳에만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늘에는 은혜라는 것이 없습니다. 하늘에 죄가 없으니까. 은혜는 죄가 있는 곳에 해당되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은혜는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도하고 회개하려고 할 때, 아, 내가 다 회개하고 나면 그 다음에 주님께 가겠습니다. 내가 정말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면 그때 주님 앞에 모습을 나타낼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우리 자녀들이 그러면 어떨까요? 어머니 아버님 제가 다 이제 잘못 다 고치고 나면은 완벽하게 되면 그때 내가 엄마 아빠 앞에 모습을 나타내겠습니다. 그럼 평생 못 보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네? 전혀 우리가 가치가 없는 사람인데 우리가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자비를 간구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늘 자비를 간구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충성스럽게 사는 것을 강조하는 사람이잖아요, 제가. 근데 오늘은 좀 반대되는 면을 제가 살펴보는 것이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가 없으면 우리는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너무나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없다면요, 우리가 양심의 가책에서 헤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율법의 저주와 정죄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옛날 구약시대 죄를 범한 사람이 성소에 가서 양을 잡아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양의 피가 성소 속으로 옮겨지고 또 휘장에 뿌려지면서 저희 죄가 용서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양이 죽었는데 그때부터 이 죄인의 양심 속엔 가책이 사라지는 거예요. 율법의 정죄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서 또 예수님의 자비와 은혜와 그분의 피를 보고서 기도하는데 이 정죄와 저주 속에서 빠져나가지 못한다면 큰 문제예요. 옛날에 구약시대는 동물의 피 갖고도 영혼의 평안을 얻었는데 왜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그 영혼의 평안을 갖지 못하는가? 이게 참 문제라는 것이에요. 특별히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충성해야 된다고 믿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이 자유주의에 빠져서 마음대로 살면서 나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하는 사람들은요, 피를 붙잡지 않으면서도 그냥 스스로 영혼의 평안을 얻고 살아요. 그런 분들은 걱정해 줄 거 없어요. 정죄도 안 받고 가책도 안 받으니까. 근데 정직한 심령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영혼의 평안을 얻지 못하고 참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왜요? 회개를 하는데 항상 부족함을 느껴요. 뭔가 부족함을 느껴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성품이 자라지 않아요. 부모의 사랑과 은혜를 충분히 받지 못하면 아이들이 성품이 삐뚤어지잖아요. 그리스도인도 똑같아요. 왜 바리새인들의 성품이 그렇게 강팍하고 완악했을까요? 사랑과 은혜를 충분히 받지 못했어요. 그거 받지 못한 채 자기의 의로, 자기의 행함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열심히 싸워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삐뚤어지는 거죠. 까다롭고 자기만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은근히 무시하고, 네? 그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늘 외롭고 고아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죄를 범할 때마다 죄 없는 어린 양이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죠? 또 죄를 범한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과 고통을 생각하지 않으면은요, 그것은 죄에 대한 참된 참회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버지가 확실하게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죄를 범하면 즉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것입니다. 단 하나의 죄를 범해도 율법은 생명을 요구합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을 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저는 죄인입니다. 부족한 죄인이에요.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자기가 사형수라고는 생각하지 않잖아요. 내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형이, 하나님의 사형이 나에게 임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박한 심정이 없어요. 내가 죄를 졌는데 십자가가 있잖아. 그거 다 알아서 해결해 줄 텐데. 이런 마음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가서 간절하게 매달리지도 못하는 거예요. 문제는요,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냐면은, 아, 나는 죄인이지만 또 죄를 범한 것도 사실이지만 나는 사형수는 아닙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형수는 아니에요. 제가 즐겨 하는 얘기들 중에 늘 그게 있죠. 우리 옛날에 서대문 형무소가 있었잖아요. 그 안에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일제시대 때도 그렇고 거기 사형을 집행하는 장소가 있어요. 사형수는 완전히 달라요. 교도소 안에서도 사형수는 다릅니다. 얼굴 표정과 태도가 모든 것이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전혀 다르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이 없습니다. 죄를 범하고도. 마치 이 밴딩 머신에서 커피를 뽑아 먹는 것처럼 500원짜리, 1000원짜리 동전 넣으면 커피가 나오잖아요. 죄를 범하면 vending machine 앞에 가는 거예요. 주님, 죄를 벗습니다. 제가 고백을 넣을게요. 회개해 주십시오. 용서 주십시오. 그래서 한 잔 마시면은 끝나는 거예요. 회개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질 못하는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성장은 둘째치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사형수가 되었다는 그런 입장으로 나가야 돼요. 저도 잘 그런 경험을 이해 못했습니다. 저도 그냥 밴딩 머신에서 뽑아 먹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사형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절박해지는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거든요. 절박한 심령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사형수에게는요, 좋은 차도 필요하고 좋은 집도 필요 없습니다. 네? 그 무슨 명예가 있겠어요? 사형수한테. 사형수에게 필요한 건 단 한 가지. 사형을 감면해 주겠다는 선고예요. 그걸 받으러 나가요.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걸 받으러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네? 주님, 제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늘 성소로 올라갈 때 사형을 감면해 달라고 올라가는 거예요. 사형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감면해 주지 않겠어요? 부모가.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심령으로 기도를 드리고 그런 심령으로 죄의 탕감을 받아버리면은 어떻게 돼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생애는 전혀 다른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은, 아, 내가 죄를 범했지만 내 죄는 한 5년형 정도 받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5년형, 10년형. 경범죄, 어떤 사람은 경범죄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회개를 해도 죄의 감면을 받아도 탕감을 받아도 경범죄를 탕감받은 거 아니에요. 내가 한 5년형 정도라 그러면 5년만 탕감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감사가. 이 폭발적인 에너지가 나오지 않는 것이에요. 죄를 탕감받았는데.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말하는데도 마음이 어떻게 해요? 맹숭맹숭해지는 거예요. 맹숭맹숭해지는. 하나님의 사면이 필요 없는 죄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번 기회에 이 회개의 장을 공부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우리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떤 태도로 그걸 받아야 되는지 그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읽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신의 감화에 순복할 때, 저기 하나님의 신이라는데 성령이에요. 성령의 감화에 순복할 때는 양심이 각성되어 죄인은 하늘과 땅에 있는 하나님의 정부의 기초가 되는 하나님의 신성한 율법의 깊은 뜻과 신성성을 얼마만큼 깨닫게 될 것이다. 자, 여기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죄를 범한 사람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나타나는 그 분명한 그 증거가 있는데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이 얼마나 거룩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무슨 뜻인가요? 여러분들 이 예수께 나가는 길은 한 문장 한 문장이 우리의 경험으로 연결되어야 돼요. 네? 우리가 보통 때는요, 계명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요. 그렇잖아요? 간음하지 않은 사람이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의식하고 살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간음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때부터 그 계명이 엄청난 무게로 느껴져 오는 것입니다. 나는 너무나 큰 죄인이고 그 간음하지 말라는 그 계명의 한 문장은 너무나 거룩하고 의롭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그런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 속에 있는 사람들이. 네? 죄를 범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드디어 그렇게 보기 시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죄를 범한 사람에게 이 계명은 거룩한 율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거울이 된다는 것이에요. 거룩한 거울. 우리가 그 말씀 이해하죠? 율법은 우리를 비춰주는 거울이 된다. 그래서 아무나 율법을, 계명을 본다고 해서 거룩한 거울로 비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범한 사람이 성령의 호소에 감동받고 굴복할 때 그것이 그렇게 거룩한 거울로 비춰지게 되는 것이죠. 자, 성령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이웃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나와 옆 이웃 사이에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내 마음속에 죄가 생겼어요. 미움과 증오가 생겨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 앞에 나가면은요, 그 계명은 너무나 거룩하고 의롭게 보이고 나는 너무나 추한 죄인이 돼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율법 앞에 나가기 싫어해요. 계명 앞에 나가기 싫어해요. 왜냐하면 계명을 자꾸 들여다보면은 자기 자신이 비춰지니까 거울처럼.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죠? 어떤 문제입니까? 십자가에서 계명이 폐해졌다는 교리가 오늘날 기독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교리 아니에요. 계명이 폐해졌어요. 십자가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계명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거울이 없어진 거예요. 거울이. 어떻게 돼요? 거울이 없으면 나갈 때도 머리 헝클어져도 그냥 돌아다니잖아요. 자기가 머리가 헝클어지고 이 바지 자꾸가 내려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게 뭡니까? 너희들이 벌거벗으면서도 벌거벗은지 모른다. 가난하고 헐벗고 있는데 너희들이 모른다. 왜요? 거울이 없어졌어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는 율법이 무너졌습니다. 아주 무너뜨리라고 교리까지 세웠어요. 무슨 교리요? 십자가에서 율법이 폐하여졌다. 그런 교리가까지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다 벌거벗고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날 때 그 계시록 16장에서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은 누구라 그랬어요? 네, 벌거벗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복을 받겠다 그랬잖아요. 아마겟돈 전쟁에서. 다 그런 얘기예요. 율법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폐해져 버렸어요. 거울이 다 깨졌어요. 그래서 나갈 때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 50km 이상 다니지 말라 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런 법이 있는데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마음대로 다녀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그런 것입니다. 100km로 달려도 아무런 문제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가책도 없는 것입니다. 부도덕하고 부패한 삶을 살면서도 자신이 얼마나 악한지 모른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법이 무너지면은요, 성령께서 역사할 수 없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이 사람 마음속에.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간음을 하면서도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마지막 시대에 법이 무너진다, 십자가에서 계명이 폐하여졌다, 이런 거는요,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은 양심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짐승의 수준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탄이 교회를 그렇게 공격하는 것이에요. 자, 이제 한 말씀만 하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말씀 읽겠습니다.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요. 요한복음 1장 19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심령의 구석구석을 비추어 암흑 가운데 감추인 것을 드러내게 된다. 죄에 대한 자각은 마음과 뜻을 붙들게 된다. 이 번역이 자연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렇게 글을 읽어도 무슨 뜻인지 금방금방 안 들어오시죠? 이 말씀은 성령을 통해서 내가 죄를 범했다는 자각이 들면은 죄로 기울어지려고 하는 내 마음과 내 뜻을 붙잡게 된다는 것이에요. 죄에 대한 자각은 마음과 뜻을 붙들게 된다. 그렇게 했으니까 더 이상 죄를 향해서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마음과 내 뜻을 붙잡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예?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자각을 줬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제 경험을 보면 죄를 범하면요, 자꾸 죄를 감추기를 원했어요. 그 죄를 보면 창피하니까. 그 죄를 남들이 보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자꾸 죄를 숨겨요. 하나님께도 그렇게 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에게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자꾸 자꾸 핑계를 대죠. 내가 저 사람이 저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자꾸 변명을 해요. 설명을 해요. 내 입장을. 기도를 할 때도 그래요. 주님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위에 또 내 입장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어떠한 핑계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는 사람에게 한 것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앞에 나아가 전적으로 우리가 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은 정말 필요한 것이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도 이 회개의 문제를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저희가 주님께 나갈 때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저희의 마음을 항상 감동시켜 주시고 그 감동을 갖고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에 주님에 대한 감사함과 주님에 대한 충성이 늘 새롭게 올라오고 사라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죄를 범할지라도 그 죄를 주 앞에 다시 드리고 사함을 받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